야, 이거 2년 동안 5억이 오르다니, 뭐 한 달에 2천만 원씩 저금해야지 2년 동안 5억이 모이는데, 이건 뭐 사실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이 맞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쿨TV의 이건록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진짜 안 들으시면 손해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투자로 큰 가치를 만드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 한번 따라와 보세요. 부족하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노원구에 관련된 영상과 풍선 효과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가격이 오를 유망지역으로 노원구가 좋다, 경기도의 괜찮은 지역으로 용인, 의왕도 나쁘지 않다 라고 예시를 들어서 이 지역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거기 별론데 왜 그런 지역을 소개시켜 주죠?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노원구, 용인, 의왕 등 제가 각각 사례로 든 지역들은 별로인 곳이 많습니다. 강남과 같이 1등 부동산에 비교하면 지금은 참으로 별 볼 일 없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부동산은 언제나 정상에 서 있는 1등 부동산만 바라보기보다는 진보하는 부동산을 동시에 가져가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뭐 돈이 많으면 강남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게 맞지만 재정 여건도 안 되면서 친구 따라 강남 같이 간다면 지금과 같이 규제의 압박 시대에 자칫 실수라도 하면 쪽박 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못 믿으시겠지만, 오해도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설마 하시겠지만 때에 따라 강남보다도 노원구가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강남의 은마아파트와 노원의 한진그랑빌을 비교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대전제를 2017년 8.2 대책 이전에 구매를 했고 2019년 7월 이후에 2년 보유하고 팔았다라는 가정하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비교 시 원단위는 절삭하거나 반올림 하도록 할게요. 노원구와 강남구의 땅 차이를 따지자면 노원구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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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구의 가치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지역 아파트 수익률을 비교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7년 7월 투자 목적으로 A씨는 강남의 은마아파트, B씨는 노원의 광운대 역세권에 영향력이 있는 한진그랑빌을 매수하였습니다. A는 전세를 끼고 8억 6천만 원을 투자해서 은마아파트를 매수하였고 중개수수료와 취등록세 등 각종 필요경비 5,500만 원을 포함하여 실투자금액이 약 9억 1,500만 원이 들었습니다. 반면 B씨는 전세를 끼고 6천만 원을 투자하여 한진그랑빌을 매수하였고 필요경비 600만 원을 포함하여 실투자금액이 약 6,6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역시 강남 아파트는 2년 전이나 지금이나 돈이 많이 드는 것은 매 마찬가지네요. 일단 은마 아파트는 매수 단계부터 노원 한진그랑빌보다 실투자 금액이 14배 많이 들어갔습니다.
9억 1,500과 6,600이라. 와, 강남 노원구 초기 투자 금액이 차이가 크긴 크네요. 2019년 7월 2년이 지난 뒤 A씨와 B씨는 집을 팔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뭐 집은 나오자마자 바로 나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A씨의 은마 아파트는 2년 동안 무려 5억이 상승을 했고 B씨도 은마 아파트에 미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1억 8천만 원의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야, 이거 2년 동안 5억이 오르다니 뭐 한 달에 2천만 원씩 저금해야지 2년 동안 5억이 모이는데 이건 뭐 사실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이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분명 수익은 강남이 5억으로 높았으나 초기 투자 비용이 9억 1,500만 원이 들었기 때문에 54%, 즉 투자금의 0.5배 정도만 수익을 올린 것입니다. 반면 노원구의 경우 투자금이 6,600만 원밖에 들지 않았는데 2년 동안 1억 8천이 올라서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 무려 272%, 투자금 대비 2.7배나 올랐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세금까지 적용해버리면 작게 잡아도 은마 아파트는 양도소득세율이 40에서 42% 정도 될 것 같고, 한진그랑빌은 약 35에서 38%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될 텐데, 만약에 세후 수익률 편차를 정밀히 계산해 본다면 은마와 한진그랑빌의 수익 편차는 더 많이 벌어지게 되겠죠. 비록 은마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 상승폭이 노원의 한진그랑빌보다는 훨씬 커지겠지만, 이렇게라도 단편적으로 예를 든 이유가 강남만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이 아니라 저평가된 지역들도 충분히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의 입지와 방법에 대해서 재차 얘기 드리겠습니다. 내가 무한정 돈을 쏟아부어서 큰 수익을 크게 내는 것보다 사실 내가 얼마나 적은 돈으로 많은 수익을 내느냐가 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상담을 해보니 투자를 희망하는 분들은 재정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적게는 5천, 많게는 3억 정도가 가장 많이 분포해 있고, 강남을 투자할 만큼 10억 이상의 재정을 가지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 한다고 무리해서 한방 투자로 한방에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차곡차곡 작은 투자가 쌓여 큰 성과로 이끌어낼 수 있는 투자의 발상도 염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분명 효과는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우, 공, 이, 산. 90대 노인 우공 할아버지의 우직한 노력이 산을 옮겼습니다. 어리석어 보일 수 있는 작은 투자라도 그 투자의 노하우와 투자의 수익률이 꾸준히 쌓이면 큰 산이 되고 내 재산의 버팀목이 됩니다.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티비는 혼자서 속앓이를 하는 부동산 문제를 공감하고 풀어드립니다.